내가 개발한 세탁세제를 녹인 물에 더러운 양말을 담그기만 해도 때가 싹 빠지고,
우와, 이건 뭐예요?
얼룩진 티셔츠도 세제 녹인 물을 붓기만 하면 얼룩이 사라지는 마법의 세제.
우와.
더러운 오염물도 내가 개발한 세제 가루를 넣어주기만 하면 오염물을 강한 표백 작용으로 깨끗하게 만들어주지. 는 무슨 사실 세탁세제는 오염물은 요오드 용액, 세탁세제는 비타민씨란다.
아, 뭐야.
물론 세제 성분에 따라 다르겠지만 세탁법이 가장 중요해. 그러니 과대 광고에 속지 마렴. 다양한 세탁법이 궁금하다면 내 채널로 놀러오렴.